자, 일반적인 내용이에요. 호적법이라는 게 폐지가 됐어요. 우리 아직까지도 호적, 뭐 호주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사실 호적법, 호주 제도는 폐지가 됐고요. 언제요? 2007년 12월 31일자로 구호적법, 호주제라고도 했습니다. 폐지가 되었고요. 그 다음 날인 2008년 1월 1일부터는 이 호적법을 대체하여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불러요. 법 이름도 되게 길죠. 옛날에는 호적법이었는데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법률이고요. 약칭 가족관계 등록법이라고도 약칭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법이 시행되어 오고 있습니다. 옛날에 구호적법은 호주, 집의 주인 한자어죠. 집의 주인 있는 호주 중심의 편성제도였어요. 자, 근데 호주의 집의 주인은요, 남성을 우선순위로 하고요. 여성 남성이 있으면 남성이 우선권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장자, 뭐 차남, 뭐 삼남이 있으면 장남 우선순위. 그 다음에 적자, 사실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쓰진 않지만 이게 옛날 제도니까 적자, 서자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적자와 서자가 있을 땐 적자를 우선순위를 하는 등 그냥 양성평등 이념에 반한다는 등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우리 폐지가 됐죠. 우리 2007년도 말에 폐지가 됐습니다. 자, 다만 자, 여기서 제가 구제도를 왜 설명드리느냐? 설명드린 이유가 있겠죠. 2007년 12월 31일까지의 신분관계, 가족관계라고 하죠. 요 변동사항은 우리 가, 집단위, 호 단위의 편성제도인 호적부에 기재를 했었습니다. 당연히 요 날짜까지는 가족관계 등록부가 없었어요. 그래서 호적부에 기재가 돼요. 이 호적부는 어떤 형태로 실제로 발급이 됐냐면, 프린트를 해서 발급을 했냐면 호적 등본과 호적 초본의 형태로 발급 공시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 등본, 초본은요, 한자어를 요즘 잘 뭐 쓰기도 쓰죠. 뭐 주민등록 등초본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등본이라는 얘기는 전체를 다 공시하는 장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증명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적부를 전체를 다 복사를 해서 모든 사항을 다 우리 공시해서 발급하는 서류를 등본이라고 해요. 그래서 호적부를 다 공시하는 서류 호적 등본의 형태고요. 호적 초본은 우리 주민등록 초보처럼 발췌를 해서 우리 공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적 초본을 떼면 그 발급 대상자 있죠. 발급 대상자와 구성원과 그다음에 호주만 두 명만 나오게 돼요. 호적 초본은.
호주, 그 다음에 발급 대상자 이외의 다른 구성원들은 공시가 되지 않겠죠. 호적 초본에는 그렇습니다. 등본과 초본의 차이 한번 체크를 하고요. 호적부는 2008년 1월 1일부터 제적부로 변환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지금은 호적부라는 말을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요 날짜부터 기존에 있던 호적부를 제적부로 변환을 시켰어요. 제적부라는 얘기 다 한자어긴 하지만 실제로 막 삭제를 하거나 파일을 없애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우리 제적부를 마치 읽기 전용 문서처럼 마치 읽기 전용 문서화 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읽기 전용 문서의 특징이 뭐예요? 기입이나 삭제나 수정 같은 행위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호적부는 2007년 12월 31일까지의 새로운 사항 기재, 변경, 삭제 이런 걸 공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2008년 1월 1일부터는 제적부로 변환됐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요 날짜부터는 새로운 걸 우리 기재를 할 수가 없어요. 기입, 삭제, 수정 같은 행위를 할 수가 없는, 그래서 현재는 제적부에 똑같은 말입니다만 우리 용어가 달라졌죠. 제적부로 현재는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제적부도 뗄 수 있어요. 지금도 계속 앞으로도 계속 뗄 수 있을 겁니다. 뭐 제적등본과 제적초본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호적부, 호적등본, 호적초본이라는 말을 쓰진 않고요. 제적부, 제적등본, 제적초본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적등본을 떼면 뭐예요? 우리 호주와 호 구성원, 전원들의 즉 호적, 호, 그 호의 전체 사항, 우리 제적부의 전체 사항을 발급하는 게 바로 제적등본의 형태고요. 제적초본은 그 구성원과 호주 둘만 나오는 거고 다른 구성원들은 우리 기재되지 않고 기재하지 않고 우리 발급을 하는 게 제적 초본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요 두 가지 형태로 발급 공시되고 있습니다. 제적부의 기재사항은 원칙적으로 2007년 12월 31일까지의 변동사항을 현출하고 있어요.